성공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럴지도 모르겠네. 어, 근육은 좋아하는데 폐가 힘들어하네. 폐가 이봐 넌 늙었어라고 말해주고 있어. 여러분들 정말 놀라운 사실.
적을 발견했어.
그래 보이네. 에이아이 같은 느낌이 나네. 그럼 연습해야지. 좋은 기회야. 인간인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서 인간인 나를 이렇게 쉽게 이길 수 없어. 녀석, 녀석 굉장한걸? 아, 인간이라고 생각해요. 그만.
쓰러질 순 없어.
어?
별거
제발. 크악!
폭풍이 접근 중입니다.
와, 저놈이 졌어. 놈이 졌어. 아, 이겼다. <laughs> 아, 젠장. 명예로운 싸움이었다. 이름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잘했다. 야생 숲고양이 구십구. 넌 정말 최고의 강적이었어. 우리 미야옹 데드가 죽었거든요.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빨리 살리러 가야 돼. 어?
모두의 노력을 않을 거야.
아, 죽어 이거?
잘 봐.
뭐야? 아, 여기 서 있어야지 부활하는 거야? 저, 저 여기 있어요.
내 데스박스 여기 있어.
<laughs> 아, 저기 자체, 아니, 나, 나 이거 뭔가, 그러니까 이게 부활 beacon이거든요, 맵에서? 그래서, 어? 부활이네 하고서는 갔지. 아, 거기서? 오케이, 오케이.
안 되지.
왜 이렇게 강하다고? 너무 강한데?
모든 게 다 너한테 달렸군. 당연한 결과지.
저쪽이 그 저걸 터치해가지고 데미지 센가 보다, 버프가. 슬프다. 하지만 우리는 최선을 다했어요.
음, 게임.
쉽게 못 이기게 했지. 그래도 아쉽네.
산의 정상에 한 번, 한 번에 올라가면요, 다음에는 올라가고 싶지, 싶은 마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상에 올라가기 전에 멈춰서 내려와야 됩니다. 이거 이, <laughs> 완벽하게 이해하셨죠? 그래도 이 등. 네, 무려 이 등. 이게 뭐야? 무슨 저거임 이거는?
빛을 직면할 준비가 되어.
야, 탱커를 들어. 누가 봐도 지금 탱커 들어야 돼. 이 사람들 인장이 좀 날개 펴지는 놈이니까 고수인 것 같은데? 아니, 골드부터 지옥 매칭임? 오, 이 사람들은 되게 전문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 뭔가 체계적인 게임이야. 드디어 슈퍼바이브다운 게임을 한번 해보는구만. 딱 막아요 이렇게. 어어, 안돼! 와, 너무 아픈데? 다 눈치채고 다 빠르 도망갔구나. 아, 젠장.
잠시만요. 새로운 부활 위치를 찾고 있습니다.
사 초? 삼 초? 이 초. 금방 갑니다.
풍이 몰아 더 이상 되지 않습니다.
하이. 어, 도망가. 아, 씨, 죽겠다. 너 포션 좀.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아.
아군 절반이 살아남았습니다.
삼켜져.
적 스쿼드의 절반이 쓰러졌습니다.
야, 부활시켜줄게. 일어났다, 빨리 일어났다. 나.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적 위치를 탐지합니다.
응? 누구까지? 나구나. <laughs>
지금 무기로도 충분해.
누가 여기서 이렇게 바보같이 죽었나 했네.
이쪽으로.
베이스 캠프를 점령했습니다. 퀘스트를 수락했습니다.
어, 쉣, 너무 아파.
이놈들! 기절에 맞아라. 그치? 비보를 죽여, 비보를 죽여. 어, 비보를 바보로 만들어.
무대를 정리해야겠어.
아, 아.
알레,
막아줘, 막아줘.
아쉽겠지만 안 돼.
안돼, 죽지마 제발. 아, 죽지 말랜다. 이겨줘. 와, 게임 너무 어려운데요? 오늘 옷으로도 일 인분을 못한다는 것인가?
비켜라 무례한 놈.
무슨 방패 뚜뚜따따따 하면 끝나는데 게임이?
가만히
어, kill him, kill him. 어, 살았다, 살았다.
베이스 캠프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알던 슈퍼바이브는 그냥 하하호호 낄낄 깔깔 게임이었는데 <laughs> 이런 게임이었어? 너무 너무 고수잖아.
적 스쿼드를 전멸시키기 직전입니다.
제발, 야, 제발 죽어. 됐다, 됐다. 뭔가 일 인분인 듯 인분, 일 인분이나 아니면 인분이나 뭐 하나 한 것 같은데?
가만히
어,
전발이면 충분한.
와, 죽겠다, 죽겠어. 와, 죽었어. 와, 미쳤나봐. 아니, <laughs> 서럽다 서러워.
내 무대를 정리해야겠.
아니, 게임이 이렇게 빡세도 되는 거예요? 그만.
벌 준비.
와, 뭐야. 내, 내, 내 미안, 내가 짐덩이라서 미안하다. 내, 내 짐덩이라 미안해. 게임이 너무 어렵구나. 아니, 나 너무 짐덩인데? 아, 뭐야, 마스터 사람들이었구나. 마스터가 나랑 왜 잡혀? <laughs>